제일 큰 경우가 이제 억 단위 넘어간 경우도 있어요.
에? 진짜요?
예, 서울 강남에였는데 액수가 일억 한 오천 정도 되거든요.
우와.
근데 그 돈을 이제 부모님이 계속 공급을 한 거죠.
네.
온라인 도박에 빠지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불법적인 아르바이트나 특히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진짜 일부 사례게 되면 온라인 성매매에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이런 걸 체크해서 그 아이들을 어둠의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는 역할을 탐정들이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러면 요즘 십 대 사이에서 도박이 점점 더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죠? 네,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게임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그런 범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부모님도 선생님도 모르는 사이에 아이들이 스마트폰 도박에 빠져든다고 하는데요. 교수님, 요즘 어린 학생들이 불법 도박에 많이 빠져 있다고요.
네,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교육을 강의 다녀요, 학생들 대상으로.
음.
학부모 교육도 하는데 사다리 아시죠? 저희 때.
어, 네네네.
그거가 학생들 초기에 나와 있는 온라인 도박이 사다리 게임으로 시작됐거든요.
아, 이게 단순한 게임처럼 보이지만, 어, 실제 피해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현금을 걸면 게임으로 그냥 재미 삼아서 사다리 이렇게 하면 그냥 재미 삼아 할 수 있는데 그냥 안 돼요. 돈을 걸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선생님 아시겠지만 학생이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근데 걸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그쵸?
기프티콘 아시죠? 그걸로 해서 이제 포인트로 바꿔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아, 그걸로.
그 다음에 그 편의점 상품권이나 문화상품권 있잖아요. 이걸 악용을 해요.
아, 아.
이걸로 충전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국에 이 서버를 둔 경우는 구글 플레이 카드라고 아시잖아요.
어, 네네네.
편의점에서 팔잖아요.
봤어요.
예, 그걸로 어, 아이들이 돈을 걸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고, 어, 재작년 기준으로 하면 이거 치료받은 아이들이 천오백 명이 넘어가요.
네.
우리나라에서도요.
음.
심각한 상황이라는 얘기죠.
아, 심각하네요.
네.
그러면 가정이나 학교 차원에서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조치가 있을까요?
부모님이 이게 그 사이버 도박 통제할 수 있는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막는 있잖아요. 예방적 앱이 있거든요. 이걸 깔아가지고 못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상시적으로 이제 핸드폰을 체크할 수 있잖아요. 뭐 중학교 때부터는 사생활 뭐 했나 치더라도 이렇게 체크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스마트폰으로 해서 뭐 물건 산다든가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건 아예 차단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들이 이제 채팅을 하는 내용을 옆에서 좀 보셔야 돼요. 채팅하는 내용 중에 돈 관련된다던가 뭐 이런 식의 뭐 사다리나 이런 식으로 전문 용어 뭐 나오면 어 이거 게임하는 아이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 온라인 도박으로 인해서 돈을 잃거나 그 극단적 선택까지 하는 중학생, 초등학생이 지금 늘어나다 보니까 예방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어머.
그래서 요즘엔 좀 수면 아래로 떨어졌지만 부모님의 보호를 못 받는 시간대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엄마 아빠가 맞벌이 해갖고 아이가 저녁 시간대 혼자 있다던가, 아니면 이제 공부에 학업에 취미가 없어서 흥미가 없어서 좀 놀러 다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있는 친구가 하는 사이버 도박 또는 온라인 도박에 빠져서 전염되는 사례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좀 학교나 어, 부모님이 좀 체크를 좀 많이 하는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한테 돈을 많이 꺼요. 온라인 도박에 빠진 아이들은.
음,
왜? 이게 돈을 계속 걸어야 되니까 부모님 용돈 가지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돈을 걸거나 아르바이트를 정말 심하게 하는 고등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성인이 하도 좀 힘든 아르바이트 있잖아요.
음, 네.
이걸 원래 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큰 돈을 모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 온라인 도박이나 그 빚에 빠져가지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버는 사례들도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아이가 스마트폰 도박에 빠진 것 같다면 탐정에게 어떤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요?
음. 탐정의 기능 중에 뭐가 있냐면 사회적 비행위나 비리, 그 다음에 범죄를 예방해주는 어떤 전도사 역할을 하는 게 그 서양 탐정들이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얘가 온라인 도박에 빠진 것 같은 예우 있잖아요.
네.
그 엄마 아빠 앞에서는 온라인 도박에 안 빠질 것 같은데 애가 집 밖으로만 나가면 온라인 도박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걸 체크하는, 즉 쉽게 얘기하면 그 아이를 추적을 해서 도박에 빠진 걸 체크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다시 말씀드리면 온라인 도박에 빠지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불법적인 아르바이트나 특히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진짜 일부 사례게 되면 온라인 성매매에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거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부모님 따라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체크해서 그 아이들을 어둠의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는 역할을 탐정들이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이런 도박을 어떤 경로로 도박에 접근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들어가는 애들은 거의 없고요. 친구 통해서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네.
조사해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친구가 하는 게임을 같이 하다가 빠졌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 네.
또 하나는 아이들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 쓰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갑자기 이제 피싱 형식, 형태로 들어와요.
네. 음.
재밌는 게임이 있는데 무료니까 깔아볼래 하고 하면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교 저학년 아이들은 어, 게임 뭐지? 이거 공짜 게임이야 하고 처음엔 공짜로도 할 수 있게 해줘요.
그죠. 혹하죠, 아이들은.
예, 사이버머니 주고 공짜로 하게 하다가 나중에 재미지거든. 그럼 돈 걸어볼래 하고 이런 식으로 유인하는 유인형 어플이 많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입이 많이 돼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빠진 아이들의 도박 심리가 어, 성인의 심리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나요?
더 심해요.
아, 그래요?
도박성이, 예, 중독성이. 왜 그러냐면 성인 같은 경우는 직장도 나가야 되고 주변에 뭐 돈도 좀 나갈 구멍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할부보험도 내야 되고 통신료도 내야 되는데 아이들은 온전히 그거에 대해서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백 퍼센트를 다 갖다 꼬라박는 상황으로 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배팅하는 수위나 자기 가진 돈의 비율로 따지면 성인 도박 중독자보다 훨씬 심하다고 판단이 돼요.
음. 어,
또 하나는 이게 전두엽을 망가뜨려요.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이나 비슷한 현상이 도박 중독에 빠지면 전두엽의 충격을 받아서 쉽게 얘기하면 이제 통제하는 기제가 망가지거든요.
어, 음.
근데 어린 시절에 만다, 망가지는 전두엽이 성인 시절에 망가지는 전두엽보다 더 무섭다고 그래요.
어, 어머.
회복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성인이 된 이후에 충동 조절 장애나 폭력적인 성향에 대해서 폭력이 발현될 때 자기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심각한 범죄 문제를 일으키거나 사회적 일탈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 아이가 사이버 도박이나 온라인 도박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 즉시 그 각 지역에 보면 그, 자, 그 지역마다 정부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도박 중독센터 지원센터 있거든요. 빨리 연락하셔갖고 아이한테 긴급 구호 조치를 하시는 게 옳다고 보여집니다.
네. 음. 아, 네. 그러면 이런 불법 사이트를 추적하는 탐정도 있을까요?
네, 공익적 차원에서 어, 일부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사이버 탐정 숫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특히 이제 네트워킹이나 컴퓨터 소프트웨어 이런 거 전공하시는 탐정들도 많이 오거든요. 이분들은 이제 뭐, 어, 탐문 추적 이거 전문은 아니고요. 온라인 이제 추적을 전문으로 하시는데, 이분들들이 자기들이 이제 의뢰한, 의뢰받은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 사이트가 아이들한테 피해가 심하다고 하는 경우에는 어, 경찰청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나 이런 데 신고를 해주셔요. 그러고서 차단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너무 우후죽순식으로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경찰이나 뭐 사이버 탐정이 대응한다 하더라도 이게 현실적으로 완전히 통제하는 데는 그 제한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게 부모님 교육할 때 얘기하거든요. 부모님이요, 그 사행성 게임을 하잖아요. 그걸 보는 청소년하고 초등학교 고학년들이 따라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부모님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부모님은 저는 안 그랬는데 애가 왜 도박에 빠졌을까 이런 부모님이 계셔요. 근데 제가 얘기하거든요. 아버님 게임 많이 하시지 않아요? 그러면 그 게임 중에서도 뭐 아이템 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네.
이거 애들이 다 보거든.
음.
그러니까 어 이렇게 돈을 써가면서 온라인 컨텐츠를 사-, 활용하는 것 자체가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걸 부모님이 보여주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그게 도박행위가 아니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 학생들이나 또는 청-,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이 하는 도박 문제에는 두, 첫 번째는 부모의 좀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자녀가 뭘 하는지 전혀 신경 안 쓰고 방치 모드로 돼 있는 경우가 아이들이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성인들의 어떤 잘못된 행위가 그 자녀의 온라인 도박까지도 이어진다. 저는 이렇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들은 어쨌든 벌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을 텐데 그 크게 크게 막 이렇게.
네. 네, 제일 큰 경우가 이제 억 단위 넘어간 경우도 있어요.
에? 진짜요?
예, 서울 강남에였는데 원래 부자였나 봐요, 집 자체가. 그래서 그 피해자 가족은 노출은 안 됐는데 액수는 노출이 됐어요.
음.
액수가 일억 한 오천 정도 되거든요.
우와.
근데 그 돈을 이제 부모님이 계속 공급을 한 거죠.
네.
얘가 뭐 어디서 뭘 팔겠어요, 고등학생인데. 그래서 이제 도박치료센터까지 갔는데 그 정도 쓸 때까지 이제 통제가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저희 추정으로는 아마 부모님이 그 신용카드 있잖아요. 이걸 더 용돈 쓰라고 주신 것 같은데 거기서 현금 서비스 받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불어나갖고 일억이 넘어간 사례도 있었어요.
음, 아,
근데 이건 아주 극단적인 사례일 뿐입니다.
보통 그렇게 그럼 돈 나올 구멍이 좀 차단돼 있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깊게 가진 못하겠네요.
그러니까 깊게 가진 못하는데 애들이 이제 꿔서라도 해요. 친구한테 빌리고. 왜 아이들끼리는 일, 이만 원, 사, 오만 원 빌리는 게 채권 채무로 설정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돌발 채무인데 이렇게 반 아이들한테, 학원 아이들한테 꾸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이고.
하다 안 되면 이제 알바 있잖아요. 알바 안 해도 되는 학생인데도 알바 해갖고 이렇게 돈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자애들 같은 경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온라인 성매매에 접근하면 몇십만 원씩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까지 도박을 하는 애들도 있어요.
음, 아이고. 오늘은 교수님과 청소년 도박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제 도박은요, 단순 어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 맞습니다.
아이들이 또 충분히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그 끝은 상상보다 훨씬 더 어두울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 시작을 막을 수 있는 건요, 아이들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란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제가 이제 열심히 했는데 혹시라도 이제, 어, 아이들이나 청소년들 온라인 도박 관련해서 좀, 어, 문의사항이나 의견 있으시면 저희 댓글창에 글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뭐 답변할 수 있는 건 답변하고 또 다음 방송에 컨텐츠 만들 참 많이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탐정 이라고 들어봤어? 맞아. 지금 생각하는 그거. 한국에도 있어. 인증받은 합법 탐정. 경찰, 변호사들에게 의뢰하려면 먼저 필요한 건 증거 수집. 그럼 어떡해? 내가 해결하고 싶은 걸 포기해? 아니, 의뢰해야지. 탐정한테.
신뢰할 수 있는 인증된 전문가만 등록되어 있는 대한민국 유일무이 탐정 플랫폼 모두의 탐정.